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이십일 세기 들어 한국인의 저력이 전 세계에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그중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 음악입니다. 케이팝을 시작으로 클래식 음악까지 전 세계를 휩쓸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국인 연주자들에게 콩쿠르 출전을 멈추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진 뮤지션이 있습니다. 한국인의 특징이 있다면 전 세계가 인정한 빨리빨리를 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무엇을 하든지 굉장히 열심히 전투적으로 한다는 것을 들 수 있을 것입니다. 즐겁게 즐기는 게임에서도 이러한 현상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세계적 인기를 얻었던 동물의 숲이라는 게임은 힐링 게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게임을 할 때 한국인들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플레이를 합니다. 동숲 같은 것도 일본 애들은 과일 따고 선물 주고 진짜 숲속 라이프를 즐기던데 한국인들은 동숲 키면 개처럼 일해서 집부터 삼. 한국인의 특징을 정말 잘 표현한 글입니다. 이렇게 열심히 게임을 해서인지 한국인들은 세계 게임 대회 우승을 휩쓸고 있습니다. 이런 한국인이 음악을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올해 상반기 국제 콩쿠르에서 임윤찬 등 한국인 서른일곱 명 입상, 세계적 권위 부소니 콩쿠르 한국인 일, 이 위 쾌거, 세계 콩쿠르에서 우승하는 한국인들 미국, 러시아보다 많아요. 어메이징 코리아, 한국은 어떻게 콩쿠르 강국이 되었나? 기사 제목만으로 현재 클래식 음악계의 한국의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올해 상반기만 따져봐도 국제음악 콩쿠르에서 입상한 한국인이 서른일곱 명이나 됩니다. 한국인 연주자들이 입상한 국제 콩쿠르 중 유네스코 산하 국제음악 콩쿠르 세계연맹에 정식으로 가입한 대회는 총 열두 개로 피아노는 모두 열 개 콩쿠르에서 임윤찬 등 열두 명의 한국인이 입상했습니다. 바이올린은 일곱 명, 첼로는 여섯 명이 입상했고 비올라는 네 명이 국제 콩쿠르 순위권에 올랐습니다. 관악 부분은 네 명이 입상했고 더블베이스, 클래식 기타, 성악, 실내악 부분에서도 총 네 명이 순위권에 들었습니다. 여기서 입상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새로운 기록도 세웠습니다. 임윤찬은 반클라이번 콩쿠르에서 역대 최연소 우승을 했고 양인모와 최하영은 각각 시벨리우스 콩쿠르와 퀸 엘리자베스 콩쿠르에서 한국인 최초 일 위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렇게 반년 만에 국제 콩쿠르에서 서른일곱 명이나 되는 입상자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성과가 무작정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한국인이 이런 우수한 성적을 거두는 배경 뒤에는 영재 교육 시스템이 있다는 비판입니다. 입시 교육시키듯 아이들에게 경쟁하듯 음악을 시킨 결과가 이렇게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 의견도 있습니다. 악기 연주를 하기 위해서는 살과 뼈를 깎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스포츠 선수가 끊임없이 훈련하듯 음악도 완벽하게 똑같습니다. 이런 노력을 하지 않으면 세계적 수준에 도달할 수 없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이런 한국을 두고 최근 피아니스트의 교과서라 불리는 언드라시 시프가 한국인들은 콩쿠르 출전을 멈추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이 발언을 두고 한국 네티즌들은 다음과 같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인이 상을 휩쓰니까 별소리를 다 한다. 양궁처럼 규칙을 바꿀 수 없으니 이러는 듯. 한국은 타이틀 없으면 동네 피아노 학원도 못 차린다. 군면제 받으려면 경쟁심이 안 생길 수 없다. 자신도 콩쿠르 혜택을 입었으면서 음악만이 아니라 우리나라는 모든 분야에서 경쟁이 너무 심하다. 이렇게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언드라시 시프의 발언과 관련해 수원대학교 음악대학 작곡과 정진호 교수님과 전화 인터뷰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신작가님. 어, 그 콩쿨 외에도 메이저 콩쿨 말고도 세계 유명한 많은 콩쿨들이 있는데 거기서 한국인들의 이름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콩쿨을 심사하러 간 제가 아는 많은 교수님들을 통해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한국 사람이다라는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언드라시 시프가 한국에 내한을 하면서 한국을 향해서 메시지를 좀 던졌습니다. 의미 있는 메시지를 던졌어요. 한국 연주자들에게 콩쿠르 출전하기를 멈춰라. 음악은 스포츠가 아니라고 말을 했습니다. 어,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요 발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아, 두 가지로 나눠서 얘기할 수 있는데요.
네.
아마 예술적인 면에서의 음악을 얘기하신 것 같은데 산업적인 면에서는 어, 스포츠와 비슷한 면이 또 많이 있거든요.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예술의 가치가 더 적어지거나 그러지는 않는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또 다른 면은 그 안드라스 시프 피아니스트가 어, 한국인들이 사실 콩쿨에 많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때문에 인종적인 면에서 위협감을 느꼈다고나 할까? 뭐 이렇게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한국인들이 너무 좋은 성적을 해외 많은 콩쿨에서 내고 있으니까 아마 이 말의 취지는 좀 더 순수한 면에서 예술을 어프로치하고 그것을 표현하는 게 진정한 예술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말이 아마 이렇게 나온 것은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제 생각에는 그 한국인들이 너무 좀 경쟁적으로 음악을 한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또 한국인들이 뭐 시상식을 휩쓸고 또 굉장히 좀 두드러지고 실력이 그러다 보니까 좀 음악을 음악처럼 해라, 뭐 이런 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제가 생각하는 바도 그런 거였는데 신작가님이 잘 표현을 해주셨고요. 그 말이 사실은 논란처럼 느껴질 수는 있으나 어, 사실 어느 정도 또 공감하는 바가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예술적인 면을 좀 더 많이 생각을 하게 되면.
음. 예, 저는 언드라시 시프 교수님의 발언에서 그 한국인들의 특징을 좀 느꼈거든요. 무엇을 하든지 간에 전투적으로 정말 열심히 <laughs> 하는.
네, 네.
예전에 그 게임이 있었는데 그 힐링 게임인데 어, 사람들이 거기서 막 돈을 모으고 막 집을 사고 <laughs> 막 그래서 세계적으로 꽤 화제가 됐던 적이 있었잖아요. 즉 음악에서도 좀 그러한 한국인들의 특징이 드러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아, 예, 저도 동의합니다. 한국인들이, 어, 제가 다른 민족에 대해서는 정확히 어떻게 잘 모르니까, 어, 거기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지만, 뭐든 하든 되게 열심히 하고요. 몰입하게 되면 끝장을 보는, 어, 그런 사례를 많이 접한 것 같아요. 특히 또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 예술 같은 것을 할 수 없을 만큼 가난했던 나라에서 많이 경제적으로 성장하면서 또 그 과정을 통해서 예술적인 면에 강한 민족성을 또 보여줬잖아요.
네.
예, 그런 면에서 아마 해외에 있는 다른 나라 사람들이 더 깜짝 놀라고, 아, 경이롭다 라고까지 이렇게 생각을 해서 지금 쉬프 교수님의 발언이 어, 그런 상황에서 이제 읽혀질 때 좀 약간 깜짝 놀라는 발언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네. 뭐 그러한 것들 때문에 한국의 음악이 또 세계적으로 또 널리 알려지고 사랑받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네네, 맞습니다. 더 많은 연주자들이 음악을 하고 많은 재능을 세계에 널리 알리는 어, 그런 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인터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